이 정도 들겨하는 람방이라서 이건 안 되는데. 괜찮아, 이 정도도 람방이야. 람방은 모든 걸 해결해준다. 상황이 좋은데? 상황이 안 좋은데?
한때는 그 무엇보다도 명예가 가장 중요했었지.
친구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의도는 알았다. 전멸풀을 하려고 했구나. 뭐야, 이걸 안 갔어?
고상한 거짓 뒤엔
아, 이게 두 대 맞아?
해방은
좆됐네. 아니, 이게 두 대 맞아? 라인만 빨리 박을 수 있으면 그래도 집 갔다 오면 되긴 한데 나는?
용서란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친구야? 나도 죽겠는데 이건?
적을 처치.
그니까 내 최선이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잭스 못 잡았네.
자신의 진정한
아깝다. 저게 저 정도였나? 우리가 이득 볼만 하지 않았나? 아까 그 탑의 실수를 딱 만회할 수 있는 방금 타이밍이었는데 아쉽네요 되게.
가끔은 누군가를 위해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 마야, 주워 담았어 나의 실수를. 마야, 나의 실수를 내가 주워 담았어. 근데 사실 이 내가 히트 플레이를 만들어내도 결국 근본적인 거는 아래쪽이 터져 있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저게 마이의 잘못도 아니긴 해.
더러운
그냥 2대2로 터진 거라.
이름을 던지는 순간 아무거나
해볼만한데. 그나마 싸울 거면 지금이긴 해.
도저히 막을 수
아, 근데 먼저 물었으면 안 됐나? 내가 뒤에서 있어가지고 자리 좋았는데.
잘 알고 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깨비.
더블
아, 이 뭐냐, 칼리 노틸이 잘 크면 너무 답이 없다.
소환사의 게임을
알리스타가 WQ를 못했다고? 그러면 좀 화가 날만하지. 그래. Bottom에서 이슈가 있었나 보네요. 예. 누구 줄 그건 없고.
환영합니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풀 없잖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더블 킬.
아니 진짜 적이지만 아니라다 그냥. 왜 이렇게 아니랄까 게임이. 우리 팀도 참 안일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서로 그냥 아니라면 결정체야 그냥. 그니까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을 그냥. 아, 나 어지러워. 내 라인이 몇 개나 탄 거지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신 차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냐 너.
쌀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째서 bottom이 지는 거지? 내 머리로는 이해가 안 가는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깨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빼자, 빼자, 빼자.
쌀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주지. 아깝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 렉사이의 전성기가 너무 빨리 왔는데? 그 템 라인 렉사이. 이건 나도 찢어져 한방에. 내가 잘 크긴 했는데 의미가 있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드레이븐이 초반에 먹어놓은 게 많아가지고 템 차이가 안 나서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2차까지 밀자. 얘는 안 오면.
탑을 파괴했습니다.
3차까지 가자고? 아, 예바였던 것 같은데 3차는. 2차만 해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득이었는데 굳이 3차를.
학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드레이븐아 <laughs> 내 쪽으로 살짝 무빙하지. 이플 가기 그니까 거리가 안 나와가지고. 야, 이게 이렇게 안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
아, 이게 죽네. 근데 적탑은 게임이 없는 수준인데 이기네. 진짜 탑이란 라인이 왜 존재하는 걸까 이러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잘못 날렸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어차피 끝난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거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냐, 너? 저 왜 죽는 거냐, 저기? 근데 진짜 이거 워익이 없는 수준이라 이길만한데. 너무, 아, 근데 이 상황이 너무 안 좋긴 하다 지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부가 결단을 좀 잘하는 스타일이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대단해. 적도 대단해. 우리 팀도 대단한데 적도 참 대단해.
마무리.
진짜 대단해 게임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대단해 그냥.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Bottom이 왜 진 것도 이해가 안 되고 우리가 지는 것도 이해가 안 되는데 우리가 이긴 것도 이해가 안 돼. Good game. Good game.